자, 출발! 자, K의 남추장인데 모 아니면 도네. 자, 모 아니면 도, 도 아니면 모. 자, 남추장 한번 가보자. 자, 남추장. 남추장이 모 아니면 도기 때문에 이거는 어쩔 수 없어. 남추장은 두 줄부터 박스 요렇게 치네. 자, 동영 어서 오시고. 자, K가 다섯 줄. 자, 으라, 자, 차이. 자, 일단 먹었지? 아, 여추장만 나와요. 남추장 한번 맞아보자. 자, 더블업 했지? 자, K 세 줄. 음. 자, 오십만 원 맞춰줬고요. 자, K 다섯 줄 으라 차이야. 가보자. 자, 주는 게임 가야 돼. 으라 차차이. 좋았고. 잘 맞습니다. 좋아요. 자, 주는 게임 가야 됩니다. 주는 게임. 자,